안녕하십니까. 기아 뉴 신형 K5 2.0 LPI 렌터카 럭셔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8년 3월 21일입니다. 연식은 2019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47,317km를 탔습니다. 연료는 LPG고요. 배기량은 2000cc, 색상은 검정색입니다. 자, 성능을 먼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깨끗합니다. 미세 누유도 없고요. 다시 차량으로 돌아가서 자, 전면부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전면부 기아 뉴 신형 K5입니다. 2세대 모델이죠. 앞에 그릴, 요 그릴이 처음 나왔을 때 굉장한 인기를 끌었던 그릴입니다. 요 그릴이 지금도 이 모델이 좋으셔가지고 3세대 모델보단 이 모델을 찾으러 오시는 분들이 또 많습니다. 그리고 이 K5 이 LPG, 지금 LPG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옛날에는 기어기 방식이라 겨울철에 시동이 잘 안 걸리고 애를 먹었었던 게 이 LPG 차량입니다. 하지만 요새는 거의 뭐 직분사 방식이기 때문에 뭐 가솔린이나 디젤이나 LPG나 겨울철에 시동 거시는데 별 차이가 없습니다. 자, 여기 시트는 검정색 계통으로 되어 있네요. 이 LPG 차량은 뭐 옵션에서 꼭 필요한 옵션만 들어가면 거의 뭐 옵션을 많이 중시하는 차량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여기 안에 지금 내비게이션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는 다 들어가 있네요. 기본적으로 사용하셔야 될 옵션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럭셔리급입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도 아주 좋습니다. 엔진룸이고요. 버튼 시동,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이렇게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꼭 필요한 거는 다 있고요. 군더더기가 없네요. 오늘은 기아 뉴 신형 K5 2.0 LPI 렌터카 럭셔리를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 차를요, 지금 가격이 1,550만 원입니다. 2018년 등록 2019년식입니다. 47,000km 탄 검정색 완전 무사고 LPI 럭셔리 차량입니다. 자, 1,550만 원. 저희가 가성비 굿카입니다. 연락 주시면 가격적인 가성비도 다시 마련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안전 운행하시고요. 편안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